오늘 날씨가 토론토도 그렇고 보스턴이 굉장히 덥다고 그러네요. 경기 시간에 아마도 37도 정도까지 올라가는 모양이더라고요. 토론토가 과연 보스턴 원정에서 3연전 스윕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경기는 보기 드물게 스프링어가 어제 경기에 이어서 연속으로 중견수로 나옵니다. 어제 스프링어의 중견수 수비는 정말 대단했어요. 선발 라인업의 변화를 보면 커크가 오늘 휴식을 갖게 돼서 구리엘 주니어가 3번을 맡게 되네요. 요즘 보면 구리엘 주니어나 커크가 거의 비슷한 타격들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구리엘 주니어는 이번 시즌 홈런이 줄어든 반면에 안타가 늘면서 타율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특히 5월 27일 이후 성적이 타율이 3할 9푼 8리, 출루율은 4할 4푼, 장타력은 0.544, 그리고 OPS도 0.984. 대단하죠. 통산 월별 OPS도 4월부터 9월까지 시즌 후반기로 가면서 점점 더 좋아지니까요. 문제는 비셋인데 아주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잘한다고 할 수도 없고 말이죠. 슈나이더 감독이 비지오와 타피아 중에서 비지오를 6번으로 선택을 했네요. 결과가 어떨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렇게 선발 라인업을 보고 있으면 정말 토론토 타선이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런가요? 걱정인 것은 스트리플링이 오늘 선발인데 이번 시즌 전까지는 정말 보스턴한테 약했잖아요. 그런데 올해는 두 번 보스턴을 상대해서 10이닝을 던지고 2.70의 ERA로 아주 좋습니다. 문제는 펜웨이 파크에서 과연 어떨지 좀 걱정이에요. 치킨 스트립이잖아요. <laughs> 오늘 보스턴은 유망주 브라이언 베어가 선발인데 두 경기에서의 ERA가 10.13으로 아직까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오늘도 안 좋아야 되는데. 어제 마노아의 일로 분명히 보스턴이 무슨 일을 꾸미긴 할 텐데 사실 그게 제일 걸려, 오늘 경기에서.